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로라입니다. 저는 Power Apps 팀의 수석 제품 관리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비시 아가왈입니다. Power Apps 팀의 수석 제품 관리자입니다. 오늘 마이크로소프트 Power Apps의 새로운 기능을 소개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Express Design, 단 몇 초 만에 앱을 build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디지털화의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회사 내 앱 개발 요구사항이 계속 쌓이는 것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 개발자는 결코 충분하지 않습니다. Power Apps를 사용하면 기술 또는 개발 경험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앱을 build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충분히 빠르지 않고 학습 곡선도 있다고 말합니다. 이제 기존 디자인 artifact나 API에서 단 몇 초 만에 앱을 build할 수 있는 Express Design을 소개하게 되어 기쁩니다. 앱 개발을 가속하고 늘어나는 backlog를 처리하고 싶거나 UI 개발자가 충분하지 않거나 확장하려는 경우 Express Design을 사용해 새 앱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제작자가 Figma 디자인 파일, PDF 또는 PPT 파일, 종이 양식 또는 legacy UI의 스크린샷을 업로드하기만 하면 Power Apps가 몇 초 만에 작동하는 앱으로 변환합니다. 입력에서 build된 UI인지 연결된 데이터 구성 테이블에서 build된 UI인지 관계없이요. 전문 개발자이면서 이미 사용자 지정 커넥터를 사용하고 있지만 앱을 사용자 지정 API에 연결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에도 Express Design을 사용하면 API에서 캔버스 앱을 만드는데 한 줄의 명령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은 세 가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앱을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이것이 특히 새로운 제작자에게는 다소 어렵게 들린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Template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Template은 종단간 전체 솔루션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template이 충분하지 않으며 모든 template이 요구사항을 다 충족할 수는 없습니다. 데이터에서 시작하는 건 어떻습니까? 하지만 데이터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Image to Apps를 사용하면 왼쪽 종이에 스케치가 있는 것처럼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Power Apps는 데이터가 포함된 작업 앱으로 변환하기 위해 뒷단에서 무거운 작업을 수행합니다. 사용자가 Image to Apps를 사용하는 실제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팀에 속해 있거나 몇 가지 디자인으로 시작하고 싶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종이에 붙이거나 종이에 스케치를 그리거나 Adobe XD로 디자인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PPT를 사용하는 것도 좋고요.
Image to Apps를 사용하면 사진을 찍거나 스크린샷을 찍고 간단히 Power Apps에 업로드하기만 하면 Power Apps가 몇 번의 클릭만으로 나머지를 처리합니다. 디자인이 없다면, 단순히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한다면 괜찮아요. 디자인이 없는 경우에도 Image to Apps를 사용하여 기존 프로세스의 이미지를 앱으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종이 양식이나 PDF 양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진이나 스크린샷을 찍어 Power Apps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Image to Apps는 열별로 구성하기 위해 수동으로 작업할 필요 없이 데이터가 있는 앱으로 변환합니다. 이 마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이미지가 있는 경우 Power Apps에 업로드하기만 하면 Azure Cognitive Vision OCR 모델을 사용하여 이미지의 텍스트를 인식합니다. 또한 Azure Computer Vision 개체 감지 모델을 사용하여 이미지의 텍스트 입력, 레이블 또는 라디오 버튼 등의 컨트롤을 인식합니다. 그 후에는 선택사항이지만 Dataverse를 통해 데이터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데이터가 Dataverse에 저장됩니다. 마지막으로 입력한 내용과 똑같은 앱이 표시됩니다. 이제 Image to Apps의 빠른 데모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Make 포탈에 있습니다. Image to Apps 카드를 클릭하면 어떤 이미지가 괜찮은지 여부를 알려주는 화면이 표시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미지가 없는 경우 샘플 이미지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내가 PPT에서 만든 약속 일정 사진을 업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을 클릭하면 컨트롤이 빠르게 태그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살펴보면서 올바르게 태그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게 완벽합니다. 다음을 클릭하고 새 테이블과 Dataverse를 생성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AI가 식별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다 완벽해 보입니다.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테이블과 모든 설정을 검토하고 내 입력과 똑같이 보이는 작동하는 앱이 내 앞에 있을 것입니다. 이제 앱을 실행하고 값을 입력하고 방금 만든 테이블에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앱으로 Figma에 대해 이야기 외에 카비시에게 넘겨드리겠습니다. 고마워 로라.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앱은 소프트웨어 설계의 backlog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문제 설명과 디자인으로 시작합니다. Figma to App은 디자인과 개발 사이의 격차를 해소합니다.
Figma to Apps를 사용하면 디자이너와 개발자가 협력하여 최종 사용자를 위한 최적의 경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알다시피 대부분의 고객과 최종 사용자는 완벽한 픽셀 앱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들은 비즈니스 요구사항과 문제를 곧바로 해결하는 앱을 원합니다. 그러나 개발자가 Power Apps의 디자인 요구에서 디자이너가 구축한 것과 동일한 경험을 다시 만드는 것은 종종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최종 결과가 예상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은 디자이너와 최종 사용자에게 매우 실망스러운 일입니다. Figma to Apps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Figma to Apps를 사용하면 디자이너와 개발자가 함께 협력하여 사용자 친화적인 솔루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디자이너는 최종 사용자에게 적합한 경험을 구축하는 데 집중하는 반면 개발자는 앱 논리와 기능을 추가하는 데만 집중할 수 있으며 함께 몇 분 안에 작동하는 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기업이 짧은 시간과 노력으로 사용자에게 친숙하고 멋진 앱을 출시할 수 있도록 하는 엄청난 생산성 절약 장치들입니다. 이제 Figma to Apps가 정말 유용한 실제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당신이 회사에서 일하는 전문 디자이너고 일선 직원을 위한 앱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개발자 팀과 협력하여 이러한 디자인을 다시 만들고 최종 사용자를 위한 앱을 출시합니다. 이러한 시나리오에서 Figma to Apps는 디자이너로서 최종 사용자의 요구를 이해하기 때문에 정말 유용할 것입니다. 디자인 도구를 사용하여 디자인에서 사용자 친화적인 앱을 만든 다음 Figma to Apps를 사용하여 Power Apps에서 픽셀 완벽한 디자인을 자동으로 다시 만들고 앱 기능과 논리를 추가하는 데 집중할 수 있는 개발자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훨씬 더 잘 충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디자이너로서 Figma라는 디자인 도구로 이동하고 Power Apps UI 구성 요소를 사용하여 디자인을 만듭니다. 그런 다음 디자이너 또는 개발자는 Figma 파일 세부 정보, 즉 Figma 파일 이름, 기타 중요한 세부 정보를 입력하고 해당 Figma 파일을 Power Apps에 업로드하기만 하면 됩니다. 해당 Figma 파일을 Power Apps에 업로드하면 백그라운드에서 Figma API를 호출하여 파일의 스타일과 세부 정보를 이해하기만 하면 됩니다. 또한 Power Apps UI 구성 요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Power Apps에서 해당 구성 요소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고 1대1 매핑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만들기를 누르면 작동하는 앱이 생성되고 앱은 디자인 도구에서 디자인한 것과 똑같이 보일 겁니다. 이것은 디자이너와 개발자 모두에게 엄청난 생산성을 제공하며 고객의 요구사항을 훨씬 더 잘 충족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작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디자이너로서 경험을 디자인하기 위해 Figma를 사용할 겁니다.
여기에 보이는 것은 내가 Power Apps UI 도구 키트를 사용하여 이러한 화면을 디자인하는 Figma 디자인 스튜디오입니다. Power App UI 도구 키트는 디자이너가 Figma에서 사용하는 다른 UI 도구 키트와 유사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Toolkit에서 구성 요소를 끌어다 놓기만 하면 이러한 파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산으로 이동합니다. 새 구성 요소를 구성하려는 경우 구성 요소들이 이 캔버스로 끌어다 놓기만 하면 디자인 생성이 시작됩니다. 스타일을 사용자 정의하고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사용자 정의하는 것도 매우 쉽습니다. 이 경우 디자인 파일에 버튼을 추가하고 싶습니다. 다시 왼쪽 창으로 이동하여 버튼을 선택하겠습니다. Power Apps UI 도구 키트를 사용하여 이름을 바꾸고 스타일을 지정합니다. 이 도구는 오늘날 디자이너가 작업하는 다른 도구 키트만큼 간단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내 디자인 파일이 모두 준비되었으며 아름답습니다. 그것은 내 고객 파일에 유용합니다. 이제 간단한 Figma 디자인 파일을 가져와 Power Apps에서 앱 만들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몇 분 안에 작동하는 앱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Power Apps 경험에서 저는 Figma에서 앱 만들기를 선택하겠습니다. 가서 그 앱 이름을 지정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내가 원하는 파일 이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방금 본 디자인 파일을 입력해주고요. Figma 파일을 설정해서 쉽게 검색할 수 있는 access token을 추가합니다. 레이아웃을 선택하고 만들기를 누를 수 있습니다. 유사한 화면의 앱을 만들기 위해 디자인 파일을 링크를 제외하고는 다른 추가 단계나 수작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 Power Apps에서 보는 것은 Figma에서 보는 것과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화면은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그대로 보입니다. 이제 이 앱을 데이터에 binding하고 필요한 기능을 추가하기만 하면 몇 분 안에 작동하는 기능 앱이 준비됩니다. 고맙습니다. 로라에게 넘기겠습니다. 훌륭한 데모를 제공한 카비시에게 감사합니다. 카비시와 저는 디자인 파일이 있는 경우 Express Design을 사용하여 앱으로 변환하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전문 개발자인 경우와 UI 컨트롤 끌어다 놓는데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거나 사용자 지정 API를 앱에 연결하기 어려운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Express Design에는 앱에 대한 API가 있어 간단한 세 단계로 사용자 지정 데이터 connection에서 앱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맞춤형 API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API가 작동합니다. 이 경우와 마찬가지로 As의 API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나의 명령줄만 사용합니다. Pack CLI 명령에서 실행하여 앱을 생성하며 자동으로 파일 폴더에 앱이 생성됩니다.
그런 다음 packaging하고 그 패키지를 가져와 Power App Studio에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대로 실행하거나 추가로 사용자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와 시나리오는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용자 지정 API를 Power Apps에 연결하는 것이 어렵다는 고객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API to Apps를 사용하면 이제 API 메타데이터를 기반으로 미리 정의된 자동 생성 UI를 사용하여 고객 커넥터에서 Power Apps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초안 앱을 변환한 후 만족하면 문제없이 그대로 사용하세요. 그러나 기아 또는 기아의 팀이 이를 기반으로 확장하려는 경우 이제 다른 일반 캔버스 앱과 동일하기 때문에 Power App Studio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유롭게 광고를 차단하거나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맞게 더 많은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API에서 앱으로의 빠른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외부에서 호스팅되는 나머지 API에 대한 개방형 API 정의를 가져와 자동으로 생성된 사용자 지정 커넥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는 Azure Function과 같은 Azure Hosting API에서도 잘 작동합니다. 이를 통해 Power Apps를 사용하면 Azure 인터페이스에서 앱을 빠르고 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의해서도 애완동물 가게 사업에 대한 inventory 데이터를 반환하는 API가 있습니다. 명령줄 인터페이스 또는 CLI에서 앱 명령에 대한 새 API를 실행하여 앱을 생성합니다. 생성된 모델을 실행한 후 앱 파일이 이 폴더를 생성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출력을 가져와 패키지하고 Power App Studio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원 API 정의에서 사용 가능한 작업을 기반으로 여러 옵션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이제 몇 가지 입력사항을 입력하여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앱에서 버튼을 클릭하고 API가 예상대로 작동하는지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앱을 그대로 실행하거나 결정할 수 있으며 더 많은 기능을 추가하려는 경우 팀에서 더 많은 UI 구성 요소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하셔도 무방합니다. 현재로서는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맞게 추가로 사용자 지정할 수 있는 모든 기능을 스튜디오에서 제공하는 일반적인 캔버스 API로 취급됩니다. 이것으로 세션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세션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Microsoft Power Apps의 세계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추가 세션들입니다. 오늘 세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모든 기능을 사용해보고 피드백을 제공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